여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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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민식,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오전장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2025년 10월 8일 수요일 오전 10시 50분 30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의리 두 글자 빠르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예, 구독자 선생님들 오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영상 좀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좀 봐주시게 되시면은 고점 구간에서 지금 이제 마이너스 한 4% 정도 이렇게 좀 하락이 좀 나오면서 시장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좀 살짝 좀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바이누 코인이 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제 이더리움 코인을 좀 봐줘야 되는데 이더리움 코인도 고점 구간에서 살짝 좀 음봉으로 좀 하락이 좀 나오면서 모든 알트코인들이 좀 단기간에 대한 조정으로 좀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이더리움에 대한 매물대가 요 구간에 굉장히 많이 몰려 있죠. 그래서 올라가려고 하다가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상승하려고 하다가 다시 한번 바지끄댕이 잡고 내려왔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려고 하다가 다시 한번 머리끄댕이 잡고 내려왔던 이 매물대 구간에 지금 현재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몰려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코인에 대한 조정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도 어쩔 수 없이 좀 하락이 좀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조만간 241선을 돌파를 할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241선이 아무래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평균 단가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한 번에 좀 돌파가 좀 나올 수 있을까? 좀 한 번에 좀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이제부터는 좀 상승 시나리오, 상승 추세를 타면서 계속적으로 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요 구간에서도 시바이누 코인은 241선에 대한 저항을 정확하게 받았고, 그리고 요 구간에서도 시바이누 코인이 240월선에 대한 저항을 받으면서 주가가 좀 하락이 좀 나왔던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241선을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시바이누 코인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떤 것이 보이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삼각수렴 패턴에 대한 조정 구간이 끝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거 뭡니까, 여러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파동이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조만간 고래들과 세력들에 대한 방향성만 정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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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민식, 김태식, 정태식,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트럼프 밈코인 발행인 젠커가 디지털 자산에 대한 treasury 설립에 대해서 예정을 한다라는 그런 좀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밈코인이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밈코인 쪽으로 좀 수급이 좀 강하게 좀 들어오면서 도지코인과 또 시바이누 코인이 또 수혜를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오늘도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밈코인 발행을 맡았던 트럼프 측근 빈 젠커가 디지털 자산 treasury, 디지털 자산에 대한 비축회사를 설립할 계획으로 지금 이제 전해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젠커가 운영을 하고 있는 파이트 파이트 파이트를 통해서 2억에서 10억 달러에 대한 자금을 조달을 하고 지금 현재 DAT 설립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좀 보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좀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좀 밈코인 시장에 좀 긍정적으로 영향을 끼칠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레이스케일 이더리움 현물 ETF 30만 4천 개에 대한 staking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레이스케일이 30만 4천 개 이상에 대한 이더리움 현물 ETF를 staking했다라는 소식은 시장에 강한 긍정적인 신호라고 우리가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대규모 staking은 공급 물량을 줄여 가격 상승 압력을 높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요. 또한 기관 자금에 대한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에 대한 생태계에 유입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이는 이더리움에 대한 신뢰성과 네트워크에 대한 안정성을 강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죠. 결국 투자자들에 대한 투자 심리 개선이 어떻게 되고 있다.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중장기적으로 이더리움에 대한 가격 상승이 어느 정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이달 14만 달러 돌파 확률이 무려 50%를 육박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이번 달 안에 14만 달러를 돌파할 확률이 50%에 육박했다라는 그런 의견이 나왔는데, 지금 현재 티모시 코인텔레그래프 경제학자 티모시 피터슨 자신의 그 트위터 X를 통해서 비트코인이 이달 14만 달러를 돌파를 할 확률은 50% 이상이다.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포 탐욕 지수가 가상자산에 대한 공포 탐욕 지수가 지금 이제 60포인트를 좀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드리는데요. 여기서 이제 50포인트를 좀 과감하게 딱 잘라가지고 50 이하로 내려가시게 되시면은 중소형 코인들, 뭐 시가총액 낮은 코인들, 5천억 이하 되는 코인들이 상승이 나오는 그런 타이밍이 잡을 수가 있고, 그리고 50포인트를 만약에 공포 탐욕 지수가 넘게 되면은 뭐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코인, 그리고 리플 코인, 그리고 에이다 코인, 그리고 솔라나 코인, 그리고 doge 새끼, 시바이누 코인 이렇게 좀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러나 이제 공포 탐욕 지수가 50포인트를 넘는다라고 해서 모든 메이저 코인이 상승을 하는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이 먼저 상승을 한 다음에 이더리움 코인이 따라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될 수가 있다. 많은 메이저 코인들이 같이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EC 위원장 연내 가상자산에 대한 기업 대상으로 혁신 면제에 대한 제도를 추진을 한다라고 해요. 미국 증권거래소 SEC가 가상자산 기업을 위한 혁신 면제 제도화에 대한 연내 추진을 시도한다라고 합니다. 가상자산 전문 매체 코인그래프에 따르면 폴 애킨스 SEC 위원장은 미국 뉴욕시의 선물 파생신품법 보고서를 지금 현재 행사를 참여해 연내 또는 1년, 내년 1분기 혁신 면제 제도 도입에 대해서 공식 규제 추진을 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지금 시바이누 코인이 뭐 지금 뭐 상장 폐지될 것이다 라는 그런 좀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상장 폐지에 대한 내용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시바이누 코인하고 지금 현재 본 상장 폐지 얘기가 유튜브에서 좀 과하게 좀 퍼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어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이슈들은 조회수를 노린 어그로성 콘텐츠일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상장 폐지는 프로젝트 성과와 무관하게 거래소에 대한 정책 변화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시바이누 팀도 이미 냉정하게 대응 입장을 밝히며 DeFi 중심에 대한 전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공포에 휩쓸리기보다는 지금 현재 팩트를 차분히 확인하는 자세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번에 비트맥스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2025년 9월 10일 날 뭐 상장 폐지 조기 정산될 예정이다라고 제가 좀 분석을 해서 올린 영상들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본 시바스왑 토큰에 대한 상장 폐지도 2025년 6월 말 7월 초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새로운 내용들이 새로운 상장 폐지에 대한 내용들이 지금 현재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마케팅 루시 책임자는 상장 폐지에 대한 조치는 본 토큰에 대한 성능이나 거래량과 무관을 하여 중앙화 거래소에 대한 이익 중심 운영 형태에 따른 것이라고 지적을 하였습니다. 또한 DeFi 중심에 대한 전환이 강조하며 과도한 공포감 조성에 대해서 대응할 필요가 있음을 좀 언급을 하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비트맥스 파생 상품에 대한 계약의 상장 폐지되었으나 현물 토큰 자체에 대한 상장 폐지와는 구별이 되고 있다는 거죠. 시바이누 팀은 이러한 상장 폐지 사안이 토큰 성능에 대한 이슈가 아닌 거래소 내부 정책이나 상업적 이유라고 지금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대한 과도한 불안감을 피하고 DeFi 중심에 대한 생태계 구축에 집중할 것이다라고 강조를 하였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 상장 폐지에 대한 내용 없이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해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려보도록 할게요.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멋진 수익을 내셨다라는 소식을 들으니 저도 정말 기쁩니다. 제가 드린 작은 정보들이 도움이 되어 단타 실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큰 보람을 느낍니다. 코인은 언제나 좀 변동성이 좀 크지만 신뢰와 꾸준한 연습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코인 상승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또 좋은 이런 내용들 좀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나오게 되면은 더 많은 기회와 그리고 수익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요거를 좀 보고 있는데 이거 순유입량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솔라나 쪽으로 그리고 도지코인 쪽으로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굉장히 좀 많이 좀 들어오고 있는데, 뭐 비트코인이 올라가게 되면 비트코인 쪽으로 순유입량이 좀 들어오게 되면 다 같이 좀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의미는 없고, 뭐 솔라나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또 밈코인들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겠죠. 뭐 봉크 코인, 캣 이너 독스 월드, 트럼프, 그리고 도그 위프의 코인, 그리고 캣 이너 독스 월드 코인, 그리고 봉크 코인까지 좀 올라갈 수가 있고, 뭐 도지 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되면은 많은 물량들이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뭐 시바이누 코인도 상승할 수가 있고, 뭐 빠바로니 빠바 코인도 올라갈 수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리플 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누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스텔라 루멘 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런 내용들을 갖고 우리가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게 되면은 좀 쉽게 좀 접근이 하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하단 링크를 좀 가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이제 종목 상담에 대한 요청을 좀 제가 좀 받고 있어요. 내가 어떤 특정 코인을 좀 물려 있는지, 내가 어떤 코인을 지금 현재 매수를 했는데 평균 단가를 좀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영상을 찍을 때 구독자 선생님들이 남겨준 폼으로 같이 한번 좀 답변을 같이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구간에다가 연락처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이 연락처를 보고 나서 가장 많이 언급이 되는 코인명이 어떤 건지 살펴보고 그 안에서 다시 한번 좀 영상을 제작을 해가지고 유튜브로 같이 한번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링크로 클릭을 해주시게 되시면 바로 있으니까 참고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